아까 거기 가자, 거기. 쿼리. 여기가 뭔가 좀 훈훈했던 것 같아. 이런 데로.
허리?
음, 너의 마음에 들어.
Battle Royale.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Mark a drop point for your team.
아니야, 있어.
You'll lead them in.
우리 아까 갔던 데가 이쪽이야.
Gas is closing on your position. Suggest you get moving.
나 빡세긴 하다, 씨. 고기가.
Eliminate all targets in the A O.
돈을 육천을 모아가지고 보급을 빨리 부르자.
Bounty target is up. Take him down.
그치. 위로 어떻게 올라가? 야, 그 상점이 어딨냐?
몰라. 내가 뭐 이것저것 있는 게 없다 그래가지고 내가.
돈이 뭐였는데?
나도 돈 모였어.
다 더럽겠지, 여기?
어디, 나 집 있는데?
응.
어.
어디 있어, 상점. 여기를 갈까?
Vendor here if you need to buy.
야, 저기 가서 저기 보급 부르자. 고고싱?
가자.
I will use it.
저 오른쪽에는 사람이 있어.
Here I go. I'll go this way. I'm going.
아이씨.
Vendor here if you need to buy.
팔천삼백이나 모았네?
응. 몰라 돌아다녔어.
Drop bag headed your way.
옥상 떨어진다, 이거, 이거.
Gas is inbound.
설마. 떨어, 떨어진 것 같은데? 왔다.
Contract failed. Out of time.
와, 분위기 좋아. 야, 이거 방독면.
아, 내가 저거 부를게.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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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바구니 어디 있지, 여기?
여기야, 밖에, 여기.
총알이 없어서 저거 불러야 될 것 같아.
아.
보급품 상자. 아하, 씨.
트로피 시스템을 깔면 어떻게 되는 거지? 한번 여기다 깔아볼까?
Trophy system set.
야.
Swapping ammo.
아니야.
오우.
짤지?
응.
탄약이 얼마냐?
자, 꽤 비싸.
오천 원.
꽤 비싸.
여기 먹고 있을까, 그냥?
일단, 일단 뻗어야지 뭐. <laughs> 움직여 보니 보시 좋은 일이 없어.
원 좋아. 이 정도면 좋아. 어. 여기 옥상 못 올라가. 아, 못 올라가. 어, 잠깐만. 어, 에릭 자리 좋다.
그러게. 부럽다.
나도 가야지.
나도 놀러 가야 되겠다.
나 한쪽밖에 없어가지고 S쪽에서 오는 걸 못 봐.
어? 근데 저격총은 저기가 안 돼, 보급이.
저격 총알 좀 줘? 내가 먹은 거 좀 있는데?
어.
잠깐만. 주워 먹은 게 있지.
오케이. 어, 딱 좋아.
잠깐만.
어, 쐈어, 누가?
아니야, 그냥 뭐 이거 부딪히는 소리 아니야.
어, 쏘는 소리인 줄 알았어. 돈 모아서 무인정찰기 하나 사놔.
음,
돈을 몰아줄까?
내가 갈게.
다 던졌어. 뒤에 있어.
<laughs> 안, 안 먹어져. 안 먹어져.
왜 안 먹어줘?
안 먹어져?
어?
왜 안 먹어?
그럴 리가.
됐다. 어디야? 어, 어, 근처다.
Going there.
찍어놨어.
이동한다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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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찍어놓은 거야, 핑을.
무인정찰기 한번 뛰어볼까?
음,
여기 있다. 여기 있어.
멀어. 어?
어, 멀어.
거기 있다고?
멀어, 멀어.
어, 난 시야핑 있는 줄 알았어.
내 핑에도 있었어. 아까.
일로 온다. 엔더블유 나.
어디서?
내 방에서 엔더블유. 지금 안 보여.
정면인데 거의? 야, 레이저.
어, 뛰고 있네.
레이저 보인다.
좋은, 좋은 투멀다.
저기 있어.
누가 쏜다, 저걸 또 그 와중에.
음, 여기 엉덩, 저, 저기, 여기, 여기 집에 있어.
어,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어, 집에 있네.
Moving.
저 옥, 옥상에 있어, 옥상에.
왼쪽으로 이동.
Forget about that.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어.
저기에 있어, 애들이.
여기 있네, 여기.
저 녹색 핑 누구냐? 녹색 집에 막 보여.
야, 여기 있네.
어, 야, 야, 가깝다, 이건.
오케이.
어, 온다.
온다. 기다려, 좀 기다려.
오케이.
다시 갔어.
어, 다시 가고 있어, 옥상으로.
<laughs>
Friendly drop bag headed your way.
감질나네?
이거 먹, 이거 먹으러 올 거야, 엄마. 어, 간다. 이 새끼들 간다.
Yes, I'll go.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일로 올 텐데, 먹고.
어, 이거, 이거 저기. 상점에. 가만히 있어볼까, 상점에? 여기?
또 온다.
두 명이 글로 갔어. 여기 있어.
응?
망했어.
알아.
클래스.
왔어.
쏠까? 어떻게? 쏜다?
잠깐만. 아, 애매했다. 쏜 게.
뛰어내려 죽일까?
친구가 올 텐데. 저기, 여기, 여기 붙을 때까지 기다리지. 잠깐만. 어, 어, 또 하나 더 붙었어. 여기에.
어디? 위치, 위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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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옆에 붙었어. N쪽. 끝.
Nice.
Gas is inbound.
바사야.
오케이. 소리 냈으니까 올 거야.
어. 저기, 잠깐만, 저기. 지금 파밍들 하러 갔어? <laughs> 어, 파밍.
헬기. 난 안 나 계속 보는 중. 헬기!
야, 우리 옥상.
우리 옥상? 헬기가?
헬기, 헬기. 옥상이 아니고.
그 옥상에 헬기 내렸다고. 갔냐? 헬기?
어, 갓. 뭐야? 어디서 온 거야, 헬기를.
앞마당, 앞마당. 아까 전에 거기, 거기 있던데.
이렇게 확인.
뒤로 빠져? 소프야, 너 혼자 있어, 지금 거기.
나 잡았어.
오케이.
내가 한 마리 잡았어.
둘이야.
어딨어? 아씨, 왜 이렇게 못 맞춰. 북쪽, West, W 쪽에.
들어와 있어.
음, 밖에, 밖으로 돌았어. 쪽 뒤에 있다.
어디?
어, S 쪽, 내 기준으로. 벽에 붙어 있어.
끝.
나이스. 또 왔나 보다.
기절이야, 기절.
Got you.
또 올 거야, 아마. 오, 분위기 좋은데?
야, 정찰, 정찰 한번 때려볼까?
오케이.
음.
오. 온다.
어디?
어, 저기, 저기, 저기 ping 봐봐, ping.
오, 잠깐만.
S쪽.
온다.
아, 안 보여, 씨. 대략 위치가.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어. 두 번째 거 맞았는데?
잡았어, 한 명은.
어.
몇 명, 몇 명 왔냐?
두 명.
센서 없어? 빠졌나? S, N으로? 이 방향으로 빠진 것 같기도.
가야 돼.
음. 일단 센서에는 안 걸려.
사십 미터, 사십 미터 막,
안 걸리. 야, 돈 존나 많어. 나 어떡하지?
저기 정찰 하나 더 사.
오케이.
아니면은 저기 뭐야, 부활이나 뭐 이런 걸 사도.
정찰이 좋아, 정찰이. 부활은 어차피 죽어. 죽기 시작하면. 가야 돼.
음.
Gas is moving.
어디로 가, 우리? 근데 일단 직진?
응.
아씨, 총알도 없네.
이 집에 왠지 있을 것 같지 않냐? 일단 이 집은 clear. Clear.
아이, 못 올라가, 씨.
여기 총알 조금 있다.
Mid caliber here.
이렇게. 아니, 나 저기야.
아, 여길 못 올라가. 병신들이. 응? 여길 못 올라가.
뒤에서 들어올 거야.
Claymore를 썼구나.
야, 졸라 많이 잡았다.
어? 어 어떻게 봐? 얼마 많이 잡았는데?
아니, 몰라. 그냥 느낌 많이 잡았잖아, 내가.
응.
<laughs> <laughs> 왜 해골이 내가 잡은 거 아니야?
아, 그런가?
<clears throat> 맨 위에. 나 두 마리 잡았거든?
어, 나 그, 나도 둘, 그러면.
누가?
내가. 어? 뭐야? 어. 오늘도 없네, 뒤에서?
어, 뒤쪽에선 없었나봐.
You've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아, 졸라 멀어, 씨.
어, 씨밤.
졸라 멀어.
Moving.
여기까지 가야 되나? 차 없나, 씨, 여기?
여기 못 올라간다고? 아이씨, 이거.
개 같네?
뭔 소리야, 이거?
몰라.
뒤쪽인데?
못 올라가네. 어, 됐다.
응?
차 없나? 차가 있긴 있는데 그냥 뛰어 들어간다? 저 위에 옥상에.
Enemy.
아이, 쏘기로 한 거야?
You're losing ground.
아, 망했다. 씨, 뛰어야 돼. 우리 존나 뛰어야 돼. 삼백 미터 더 뛰어야 돼.
Inside the circle. Now.
와, 좆됐다.
개 뛰어야 돼. 아까 차를 먹었어야 되네. 씨.
옥상에 애들은 내려갔어. 낙하산 타고.
응, 확인.
오, 이거 언덕에서 낙하산 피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갈 수 있는데?
어, 왜 이렇게 멀어?
멀대니까?
이거 만나겠는데?
야, 저기 좀, 저기 좀 돌려봐.
뭐?
정찰.
어? 정찰 나 없어. 앞에 적.
어, 뭐야, 뭐야.
아, 그냥 보낸다.
어.
나 내가 보냈어, 나도. 정찰기.
난 원한. 오씨. 옥상에 있나?
오, 씨발. 나도 원 아니야?
다음 원, 다음 원이 문제네. 아따, 많이 씨.
Gulag's locked down. Area's clear.
아우, 씨. 반대야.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여기까지가.
We have no driver. I'm going. I was mistaken.
아, 여기 차가 있긴 한데.
We need someone to drive.
차 타고 갈래?
Drop back on the way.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존트 뛰어 들어가야지.
아, 씨, 오른쪽.
오른쪽 존나 많네.
어, 그냥 직진해야지 뭐 어떡해.
야, 저기 정찰 한번 돌려봤어?
어.
아, 돌렸어, 난.
그냥 존트 뛰어야 돼, 앞으로.
Moving.
지들끼리 싸우라고 두고.
가는 중.
어, 양쪽에, 양쪽으로 막 들어오고 있어. 애들.
빨리 건너는 놈이 임자다, 이거.
아, 여기서 죽었는데, 씨. 시아랑 나랑.
응. 지금 뛰어 들어가고 있고.
Got gas moving in.
우리 좌우에 다 있어, 저거.
저, 이백팔십구.
응. 사방에 있어, 지금. 앞, 앞만 보고 뛰어야 돼, 일단은.
앞에 있어, 정면. 이 언덕 넘어가자 바로 있을 거야.
Inside the circle. Now.
네?
들어갔네. 이 벽에 붙자. 하드비 센서.
있다, 앞에.
와, 씨발.
그걸 들여다보고 있었어? 아, 저기 들어가는 데 있어, 저.
Enemy.
Enemy U A V overhead.
아, 여기 있다. 야, 삼십이, 삼십, 삼십, 삼십. 삼십, 삼십, 삼십.
아, 아씨. 어.
어, 뒤야, 뒤, 뒤, 뒤.
뒤에도 있네.
와, 씨.
아, 왜 나갔어, 왜 나갔어, 왜 나갔어?
뛰어야 돼. 그냥 뛰어, 그냥 뛰어.
Victory rests on your shoulders. Finish the mission.
그냥 뛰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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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 저 창고 안에 있어. 어, 없네. 들어갔다. 애들.
아, 씨. 기절은 뭐 졸라, 졸라 많이 시켰는데.
Gas is inbound.
죽인 건 하나네.
어, 뭐야, 뭐야.
아.
엄마야.
오, 뭐야.
Five were still standing.
공지상?
Learn from the loss.
Safe zone. Let's go.
Failure's a wise teacher.
뭐에 죽은 거야?
딴 애가 따로, 따라오고 있었어. 라인 타는 애들이 있었어.
아.
Moving up.
야, 두 명 죽였어, 나. 시야 다섯 명, 소프 한 명.
피해량은 구사사야. <laughs>
<laughs> 피해날 저거 나는.
어?
<laughs>
응. 내가 피해량 보소.
응.
그 따발총 쏘면 이렇게 돼. 야, 그거 나갈 때 내가 나가면은, 잠깐만.
어.
뭐 가만히 있으면 돼, 나가지 말고.